1번 홀이야.
3을 내기.
아, 저 표정 3주 만에 보는데 진짜.
또 자신감이 200% 올랐는데.
아, 짧다.
아, 무슨 소리야? 다 갔는데.
짧아, 짧아.
어? 왜 여기까지밖에 안 와?
뭐야? 뭔데?
언니 화이팅!
뭐야? 내가 먼저 쳐?
네, 언니 치세요.
야. 근데 파3가.
됐다! 안 죽었다!
야, 근데
바로 막자. 내가 붙여볼게.
파3가 왜 170m야?
150, 149 치면 돼. 뒷바람 빼고 한 140.
아, 내리막.
한 방만 빠지면 돼.
뭐? 해저드 빠지라고?
<laughs> 아니야, 혼잣말이야. 아, 잘 들어갔다. 아, 잘 들어갔다.
잘 들어갔네.
아, 오른쪽이다. 이게 몸을 쓰게 되네.
몸쓰기 없는데. 화이팅, 화이팅.
오씨, 까지.
의자까지.
오케이.
고마워, 혁아.
몇 미터 쳐야 되나?
67.
0.1.
오케이.
뒷바람도 있어서
70?
65.
65? 어, top ball 쳤어. 어?
괜찮아, 괜찮아.
제가 벌타 없이 행운을 드린 거 아시죠?
들었지? 벌타 없이 행운을 줬대.
와우, 잘 쳤다.
오.
아, 저기 그림이 나오네, 생각하는 게.
좀 너 얘기 잘한다.
형 1.6.
1.6!
아, 퍼터 떨린다.
근데 진짜 이것도 한 2, 3m 쳐야 될 것 같아. 그린이 엄청 빠르니까.
우리 up down이잖아, 그지?
응.
스코어가 아니지?
좋다.
짧은데? 이렇게 빨리 이거?
오케이, 안 돼?
1.5m가 안 들어갔어.
0.5cm 부족했어.
그러네.
이거 넣으면 보기, 빼면은 비기는 거지. 우리가 넣고.
너희 넣고.
언니 저런 거 안 빼.
나는 안 빼.
나이스.
오.
됐어.
보기.
보기.
근데 진짜 잘 구른다.
그지?
짱이야.
설마. 타이거 우즈도 빼더라, 이런 거.
조용히 해.
<laughs>
진짜 긴장된다. 이게 뭐라고.
오! 비기나요, 이걸?
어떡해.
내가 쳐?
재밌게 가야죠.
맞아, 맞아.
오우.
어렵다. 긴 걸 넣었는데.
저기에다 놓고 쳐야 되나 봐. 그렇지. 어디? 좀 꽂고 있는데.
형, 캐리 200은 가야 돼요.
200은 가겠지. 와.
내려와.
<laughs> 저거에 안 떨어져.
내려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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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.
됐어. 죽어도 해저드.
죽어도 해저드.
맞아. 아, 진짜. 속상하네. 아, 난 드라이버 연습 안 했는데.
어?
어?
뭐야?
뭐야?
야, 올려놓은 친 걸로 인정이 됐어.
왜? 뭐야?
빨리 F12 눌러줘.
어?
어?
뭐야?
뭐야?
야, 올려놓은 어.
왜? 뭐야?
빨리 F12 눌러줘.
아, 왜요? 이거는 안, 어.
멀리건이 없어가지고.
어머. 어떡해요?
너 실격.
어?
<laughs> 하나 없는 걸로 해줄게.
그럼 페어웨이로 뜨는데?